저는 그동안 제 목회 사역에서 노회 사역이나 또 총회 일에 일절 관심을 두지 않고 사역을 해왔습니다. 그 이유는 제 은사가 그런 일에 맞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제 에너지를 오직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홍익교회 사역하는 일에도 역부족이다. 그곳에 온전히 집중해도 부족하다, 그런 생각을 가졌기 때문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원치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요 근래 노회 사역에 제가 헌신하는 일이 하나 생겨났습니다. 바로 다음 세대 위원회 위원장 일인데요. 지금 온 나라가 출산율이 떨어지면서 다음 세대에 대한 걱정이 참 많습니다. 총회와 노회도 다음 세대 때문에 고민이 아주 많아요. 그래서 총회 차원에서 각 노회별로 다음 세대 위원회를 만들어서 함께 고민하며 좋은 아이디어를 지금 모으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그 일에 적임자가 누굴까 찾고 찾다가 아마 제가 생각이 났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명되는 바람에 이 사역을 맡게 되었습니다. 보통 두세 달에 한 번 정도 모이는데요. 목사님과 장로님 한 12분이 모임을 가집니다. 모임을 가지다 보니까 두 종류의 사람이 있는 것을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하나는 모일 때마다 사람의 마음을 불편케 하는 사람이 꼭 있어요. 회의를 하다 보면 다들 자기 생각과 또 의견을 피력하고 또 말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언성을 높이면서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마치 싸우는 듯한 공격적으로 얘기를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반면에 어떤 분은 모임을 참 부드럽게 합니다. 자기 의견을 말할 때도 논리적이면서 조곤조곤 편안하게 말합니다. 또 다른 사람의 의견이나 생각들을 잘 수렴하고 자기의 생각들이 전체 의견에 맞지 아니할 때는 그것을 과감히 내려놓고 또 전체 의견에 수긍하여 따라줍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회의에 참석할 때는 모임에 참석한 위원들이 마음이 참 평안해지고 또 안정을 누리게 됩니다. 한쪽은 트러블 메이커고 또 한쪽은 피스메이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은 어디에 속한 사람인 것 같습니까? 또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좋은 것 같습니까? 트러블 메이커입니까? 아니면 피스메이커입니까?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화평케 하는, 평화를 만들어가는 사람, 피스메이커가 되라, 그렇게 당부하십니다. 기독교 교회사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이 범한 역사적인 잘못들이 참 많습니다. 그 중에 아주 큰 잘못을 저질렀던 것이 바로 십자군 전쟁입니다. 그들은 이슬람권에 빼앗긴 저 성지 예루살렘을 탈환하고 회복하자라는 의미로 십자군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처음에 좋은 목적으로 봉기를 했지요. 그러나 그들은 잘못된 방법, 폭력과 증오를 심어놓았고 그 결과 유럽의 수많은 성도들의 가정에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겼습니다. 수많은 어린아이들이 고아가 되었고 수천의 여인들이 과부가 되고 가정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때는 기독교의 복음 정신이 성경의 핵심에서 한참이나 멀어져 있었던 어두운 캄캄한 시대였습니다. 그리고 이 십자군 전쟁으로 인하여서 기독교는 이슬람권에 대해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 그 기회를 영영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슬렘들에게 복음을 전했을 때 그들이 꼭 끄집어내는 한 얘기가 있습니다. 십자군 전쟁 때 기독교도들이 우리에게 한 그 짓을 너희가 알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교회사를 공부했던 사람으로서는 감히 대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그리스도인들이 잘못을 많이 저질렀는지. 하지만 당시 모든 기독교인들이 흥분되어서 소리를 더 높일 때 고요하지만 사랑의 등불을 켜고 평화의 기도를 드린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프란시스코였습니다. 어느 날 저녁 프란시스코의 문을 두드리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가 나가 보았더니 한 험상궂은 나병 환자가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너무 추우니까 잠시 방에 들어가서 몸을 좀 녹이면 되지 않겠느냐라고 했습니다. 프란시스코는 그의 손을 잡고 자신의 방으로 안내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그 환자는 다시 저녁을 좀 먹을 수 있도록 내가 너무 배가 고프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은 식탁에 앉아서 같이 식사를 했습니다. 밤이 깊어지자 그 환자는 나갈 생각을 하지 않은 채 또다시 부탁을 했습니다. 자기가 지금 너무 추우니까 내 몸을 좀 자기의 몸으로 좀 이렇게 알몸으로 자기 몸을 데워달라는 것이었습니다. 프란시스코는 입었던 옷을 모두 벗고 자신의 체온으로 그 나병 환자를 녹여 주었습니다. 이튿날 아침 프란시스코가 일어나 보니 그 환자는 온데간데가 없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왔다 간 흔적조차도 없었어요. 프란시스코는 곧 모든 것을 깨달았습니다. 지난밤 찾아왔던 바로 그 나병 환자가 우리 주님이라는 사실을 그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그 기도가 바로 그 유명한 평화를 위한 기도문입니다. 주여, 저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상처가 있는 곳에 용서를, 의심이 있는 곳에 믿음을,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어둠이 있는 곳에 빛을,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오 주여, 위로하는 것만큼 위로받으려 하지 않게 하시고, 이해하는 것만큼 이해받으려 하지 않게 하시고, 사랑하는 것만큼 사랑받으려 하지 않게 하옵소서. 왜냐하면 주는 가운데 우리가 받으며 용서하는 가운데 우리가 용서를 받으며 죽음을 통해 영원한 삶을 얻기 때문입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600년 전 어느 수도원에 낯선 사람이 기웃거리고 있었습니다. 수도사가 나가서 무슨 일로 누구를 찾아왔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 낯선 나그네는 조용히 고개를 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평화를 찾습니다. 이 얘기는 단테 신곡에 나오는 한 장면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평화를 찾습니다. 평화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 평화를 잘 만들어가지는 않습니다. 근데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제자들아, 너희가 평화를 원하느냐? 너희가 평화를 만들어가는 사람이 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화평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헬라 원문에 보면 에이레노포이오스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보면 샬롬이지요. 이 에이레네가 화평, 평화입니다. 포이오스가 적극적으로 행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레노포이오스는 평화를 그냥 소극적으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화평해지도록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자, 적극적으로 피스메이커가 되어서 움직이는 자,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그런 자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게 될 것이다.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여기고 있느냐? 화평을 만들어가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됨의 이름을 가지게 될 것이다 말씀하여 주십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로 평화를 만들어가는 사람, 화평케 하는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실까요? 그 첫째는 우리를 부르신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이 평화의 근원이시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33절에 보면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로마서 15장 33절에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계실지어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본성이 뭐냐? 화평입니다. 평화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녀는 부모를 닮아야 합니다. 또 닮아가야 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왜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 되어야 되느냐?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부르신, 우리를 제자 삼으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화해자로 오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기 전 이미 한 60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메시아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이렇게 하십니다. 이사야 9장 6절에 보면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이 땅에 오실 메시아의 이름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라. 주님께서 이 땅에 탄생하셨을 때 천사들의 입을 통하여 불러줬던 찬송이 무엇입니까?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에베소서 2장 14절 이하에 보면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셨다라고 했습니다. 죄로 인하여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된 관계 속에 있었습니다. 내 아들이신 그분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이 원수된 간격, 이 간격을 그분은 허물어 주셨고 화해시켜 주셨어요. 십자가로 그 모든 것을 완전히 소멸시켜 주시고 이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우리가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 회복되는 은혜를 그분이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위하여 그분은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2차 세계대전 당시에 사선을 뛰어넘는 전선에서 통신병이 생사를 가늠하는 아주 중요한 연락사항을 명령받았습니다. 지금 아군의 진지가 완전히 고립되어져 있는데 후방 부대가 지원 사격을 해주지 아니하면 고립된 이 모든 사병들이 다 죽을 수밖에 없는, 그래서 급하게 무전을 쳐야 되는데요. 그런데 전선이 끊어져 있었습니다. 지금이야 축전지가 있고 지금이야 2차 전지가 되어서 다 충전해서 쓸 수 있지만 그 당시는 그런 게 없지 않았습니까? 전선이 끊어져서 더 이상 통신을 보낼 수 없는 바로 그때 시간은 급하고, 그런데 저 아군 진지에서 폭격이 막 떨어지면서 고립되어져 있는 이 병사들, 이 아군의 진지가 활로가 열리고 살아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두가 살아나 회복이 되어진 뒤에 통신병을 돌아보았더니 그 통신병의 몸은 새까맣게 타 있었습니다. 알고 봤더니 끊어진 그 전선은 한 손은 이쪽으로 한 손은 이쪽으로 잡고 자신의 몸이 하나의 전선이 되어서 마지막 아군 진지를 향하여서 급하게 무전을 치고 자신은 산하여 죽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하늘과 땅 사이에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한 손으로는 하나님을 붙잡고 또 한 손으로는 죄인된 우리를 붙잡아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를 다시 맺어주게 했습니다. 성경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라고 했습니다. 오직 우리의 중보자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원수 되었던 저와 여러분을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로 만들어 화해시켜 주신 분이십니다. 그분의 최대의 사명은 화평의 사명이었습니다. 끊어진 관계를 회복하게 하는 일이 바로 그분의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고 사람과 사람 사이 속에 있는 찢겨지고 상처난 것을 다시 싸매시고 회복해 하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남편과 아내 그리고 부모와 자식 간에 갈라진 것을 다시 묶어서 하나 되게 하시는 분, 바로 그분이 하시는 일, 그분의 사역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을 따르는 제자이기에 우리의 사명 역시 화평케 하는 일이 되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근데 그 다음이 아주 중요합니다. 18절 말씀이 중요한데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분이 이 땅에 화목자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화목케 하는 직책을 주셨다라고 했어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화목케 하는 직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이 화목케 하는 직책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즉, 그 첫 번째 방법은 이 땅의 문제를 먼저 하늘의 아버지께로 들고 나아가는 겁니다. 욥기 22장 21절에 보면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먼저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면 평안이 우리 속에 임하게 된다 말씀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이 땅의 문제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하늘의 문제이고 영적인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땅의 문제가 보일 때, 교회 안의 문제가 보일 때, 여러분 가정에 어떤 문제가 생길 때 먼저 하나님께로 들고 나가야 합니다. 그분 앞에 엎드려야 돼요. 제가 홍익교회를 개척하여 여기까지 오는 가운데 얼마나 많은 아픔과 갈등, 눈물의 시간들이 있었겠습니까? 그때 제가 처절하게 깨달았던 것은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문제가 절대 해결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럴 때마다 저는 본당 앞에 엎드립니다. 금식을 합니다. 이 텐트 속으로 들어가서 엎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아뢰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문제가 보일 때 회의를 많이 하면 싸웁니다. 그때 뭘 해야 될까요? 기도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어려울 때 금식하며 기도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없잖아요. 기도하셔야 돼요. 회의할 때 의견이 맞지 아니하면 논의를 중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어디로 가야 됩니까? 우리 본당으로 내려갑시다. 기도합시다. 우리 금식하고 모입시다. 이렇게 가야 됩니다. 그러지 아니하면 마음의 갈등, 아픔, 싸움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한나가 대적자 브닌나 때문에 고통을 많이 겪지 않았습니까? 그때 그가 했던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 전으로 나아가서 아버지 앞에 엎드리는 일이었습니다. 아버지 앞에 엎드렸을 때 주의 종을 통하여 평강을 주시고 응답을 주시지 않습니까? 야곱이 자신을 죽이려고 400의 군대를 이끌고 그 형 에서가 마주쳐 올 때 그가 뭘 했습니까? 물론 앞서 선물도 보내었고 인간적인 방법을 다 씁니다만 평화가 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얍복 나루터에서 자신에게 찾아온 하나님의 천사와 함께 하나님의 사자와 처절한 기도의 싸움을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내게 복을 주시지 아니하시면 이 손을 놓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 아니하시면 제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밤새도록 하나님과 씨름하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한도뼈를 치십니다. 교만했던 야곱, 여전히 인간적인 가치관으로 충만했던 그 야곱의 모든 것들을 완전히 깨뜨립니다. 그리고 아침이 되었는데요, 놀랍게도 형 에서가 칼을 버리고 동생 야곱을 얼싸 안습니다. 샬롬, 화평이 일어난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교만한 야곱의 마음을 다스리시고 에서의 마음을 녹이셨던 겁니다. 여러분, 나누어짐이 있고 원수 되어진 것을 풀 수 있는 길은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입니다. 인간적인 방법으로 안 됩니다. 아버지 앞에 엎드릴 때 아버지께서 그 마음의 응어리를 풀어주시고 평강을 주십니다. 그리고 조금 전까지 그 사람, 내게 아픔을 줬고 상처를 주었던 그 사람을 다시 사랑의 눈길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약속의 땅을 향하여 갈 때 광야길이 너무 힘드니까 자꾸 자꾸 불평하잖아요. 나중에는 금송아지까지 만들어서 하나님을 떠나지 않습니까? 이때 지도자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보았을 때 안 되겠으니까 심판하시려고 그래요. 당신의 백성인데 하나님께서 진멸하시려고 합니다. 그때 모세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앞에 두 손을 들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백성이 잘못했습니다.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차라리 제 이름을 하나님의 생명책에서 지워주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향한 진노를 거두십니다. 이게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 여러분, 부부싸움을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 뒤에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도 아버지 앞에 엎드리면 그 가정의 부부 문제가 빨리 끝납니다. 부부싸움이 빨리 끝나요. 금방 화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아버지 앞에 먼저 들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그들의 자리, 그들의 처지로 한번 내려가 보는 겁니다. 입장을 바꿔보는 거예요. 화해자가 되기 위해서는 공감해 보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들의 입장에 한번 서 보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어떻게 우리 중보자가 되실 수 있었을까요? 그분은 하나님 본체시지만 사람의 모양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체휼하셨어요. 공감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큰 잘못을 저질렀을 때 보통 아빠가 이제 화가 나서, 요즘은 잘 안 그러는 것 같은데 옛날 아빠들은 아빠가 회초리를 들었어요. 그러면 아이가 상처를 입잖아요. 뿐만 아니라 혼을 낸 아빠도 마음의 상처를 입거든요. 이럴 때 엄마의 역할이 참 중요합니다. 아이에게 가서 아빠의 마음이 어떠한지 네가 어떤지 한번 얘기를 해주고, 또 남편에게 가서 아이의 마음이 어떤지 얘기해주고, 그래 화해자가 되어주는 그것이 엄마의 역할이거든. 그런 가운데 아빠와 자녀 사이에 화해가 일어나게 되고, 그리고 하나됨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세 번째는 여러분, 화평케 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온유한 자가 되셔야 합니다. 팔복의 세 번째 성품이 온유지 않았습니까? 온유가 뭐였습니까? 순둥이가 온유가 아니라고 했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도록 그것을 제어하고 훈련되어진 사람, 그 사람이 온유라고 했습니다. 상대방이 아무리 화를 내어도 내가 유순하게 대하면 문제가 해결됩니다. 때로는 바보같이 보이기도 하고 때로는 손해를 봅니다만 그런 사람이 바로 화해를 만드는 자가 됩니다. 제가 성질이 정말 더럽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제 아내나 아이들에게 불같이 화를 낼 때가 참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 불같은 화가 쉽게 꺼져버리는 것은 제 아내의 유순함 때문입니다. 한 사람이 온유해지면 싸움이 되지를 않는 거예요. 그리고 풀려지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타고 다니는 자동차를 보면 모두가 쇳덩어리입니다. 그런데 그 쇳덩어리들이 부딪히지 않고 잘 돌아가는 것은 그 속에 윤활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약한 세대, 곳곳에 다툼과 싸움이 있는 이런 곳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또 이 땅의 교회는 윤활유가 되어야 돼요. 네, 윤활유가 되셔야 합니다. 명심하십시오. 네 번째, 화평케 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좋은 말을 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선한 말을 해야 돼요. 어루만지는 말, 위로의 말, 격려의 말을 하셔야 합니다. 6.25 사변 때 실제로 있었던 얘기인데요. 오누이 둘이 전쟁통에 떨어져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만 오빠가 폐결핵에 걸리게 죽게 되었는데요. 여동생은 먹고 살 일도 막막한데 오빠까지도 건사를 해야 되니까 결국 술집에 나가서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돈을 벌어서 오빠의 병구환을 하였답니다. 물론 오빠는 그 사실을 까맣게 몰랐지요. 여동생의 정성으로 오빠의 병은 나았고 전쟁은 거쳐서 정상적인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두 오누이가 어느 교회에 출석을 하게 되었고 두 사람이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를 하는 일꾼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교인 중에 한 사람이 그 여동생이 전쟁통에 술집에서 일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것을 교인들에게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입에서 입으로 전하여져서 그 말이 온 교회에 다 퍼지게 되었고 비극적인 일이지만 두 오누이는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합니다. 그 두 불행한 오누이의 장례를 집전하면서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은 이런 설교를 했다고 합니다. 이 다음에 하늘나라에 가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너는 세상에 있는 동안 나의 양떼를 얼마나 잘 먹이고 왔느냐 그렇게 물으실 터인데 그때 나는 양떼는 하나도 없었고 이리떼만 먹이다가 왔나이다 그렇게 대답할 수밖에 없다라고 설교를 했다고 합니다. 악마 사탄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디아블로스입니다. 디아블로스라는 말은 중상하는 자, 비방하는 자, 입이 험한 자 그런 뜻입니다. 살리는 말이 아니라 죽이는 말을 하는 자가 디아블로스, 자신도 모르게 사단, 악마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저희가 중학교를 다닐 때, 중고등학교를 다닐 때 교실 청소를 학생들이 다 했습니다. 요즘도 그러나요? 아닙니까? 근데 그 당시는 바닥이 시멘트로 되어 있었고요. 또 실내화가 그 당시는 없었어요. 그래서 바닥에 먼지가 정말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빗질을 하기 전에 뭘 먼저 해요? 예, 물조리 가지고 물을 빡 뿌리고, 물 뿌리지 않고 하면 이제 선생님한테 혼나고 말이죠. 주변한테 혼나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먼지가 올라오지 아니하도록 물을 뿌렸어요. 조심조심 그리고 빗자루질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조심성 없이 빗자루질을 하면 오히려 먼지를 더 나게 하듯이 말도 조심 없이 하면 문제를 일으키고 상처를 주고 공동체를 파괴시킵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서 말을 한다고 하지만 문제를 해결하기는커녕 문제를 더 일으키는 트러블 메이커가 되는 겁니다. 우리는 그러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화평하게 하는 일, 그것은 참 힘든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훈련이 필요하고 그리고 성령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 속에는 천성적으로 악함이 있어요. 그리고 사단이 심어놓은 상처를 인한 분노가 우리 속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 성령 충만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어느 순간 우리로부터 독이 나가게 돼 있어요. 사람을 찌르게 돼 있고 상처를 주게 돼 있고 원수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설교 초반에 제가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화평케 하는 자의 피스메이커는 소극적인 것이 아니다라고 했어요. 적극적으로 행한다라고 했습니다. 또 평화를 얘기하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평화를 위하여 능동적으로 행하는 자, 평화를 만들어가는 자, 그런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평화야 이리 오너라, 그런다고 해서 평화가 오지 않습니다. 평화가 이루어지기 위하여 행동하고 헌신하고 때로는 손해를 보는 것, 그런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민수기 16장 55절 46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그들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진노하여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은 이 회중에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이들을 멸하리라. 지금 지도자 모세에 대해서 반역하고 있는 그 무리를 하나님께서 보다 보다 안 되니까 진멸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모세야, 너는 이 진중에서 떠나가라. 그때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제사장 아론에게 급히 말합니다. 너는 향로를 취하고 단에 불을 담고 그 위에 향을 두어 가지고 급히 회중에게로 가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라. 아론이 모세의 명을 쫓아 향로를 가지고 회중으로 달려갔을 때 백성 중에는 이미 염병이 퍼져서 여기저기 죽어가는 시체가 절비했습니다. 그때 아론은 그 백성을 위하여 죽은 자와 산 자 사이에 섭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중보자로 기도합니다. 그 순간 염병이 그쳤습니다. 하나님 모세와 아론에게 백성들을 진멸할 터이니 이곳을 떠나라 했을 때 오히려 그들은 백성 속으로 들어갑니다. 이미 염병에 걸려서 죽은 자가 있는 그곳에 들어가 하나님의 진노를 거두게 했습니다. 오늘 이 세대를 보십시오. 염병이 걸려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세대입니다. 이러한 세대의 저와 여러분을, 이 땅의 교회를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화목케 하는 직책을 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화목케 하는 사람 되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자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게 될 것이다. 먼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니야말로 진정한 나의 아들이다 인정해 주십니다. 두 번째, 이 세상 사람들이 와, 저 사람이야말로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칭하여 줍니다. 저와 여러분, 트러블 메이커가 아니라 평화를 만들어가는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은 점점 악해져 가고 여기저기 분쟁과 다툼과 갈등, 싸움들이 있습니다. 이 땅의 교회도 평화의 화해자로 나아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교회 자체가 서로 싸우고 나누고 원수가 되어져 있습니다. 주님, 이러한 시대 속에서 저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당신의 자녀 삼아 주셨사오니 주님, 저희가 화해자의 직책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있는 바로 그곳이 평화가 임하고 내가 서 있는 그 자리에 사람들이 안전함을 누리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